네, 안녕하세요. 오늘 가지고 온 제품은 이 제품입니다. 일반적인 카페라떼 제품으로 가져왔습니다. 예, 파스구찌 로고 색깔이 빨간색인데 그거에 맞춰가지고 디자인을 했고요. 제품 표기사항은 이렇게 됩니다. 주로 브라질 커피가 많이 들어가 있고 그 외에 다른 일반적인 제품들하고 성분은 비슷비슷합니다. 요 골든 사각이라고 뭐 적혀 있는데 그건 뭐 설명 읽어봐도 뭐 자세히는 모르겠고요. 좀 더 깊은 풍미가 나지 않을까 예상은 해봅니다. 따로 빨대로 해서 먹진 않을 거고요. 바로 뜯어보면 색깔이 조금 진한 편인 것 같아요. 어, 커피 냄새가 확 올라옵니다. 파스구찌 거 제품 그 카페 가서도 먹어봤을 때도 좀 맛이 진한데 그 진한 커피 맛이 리테일 제품에도 묻어나온 것 같아요. 확실히 좀 진하죠? 음, 확실히 좀 약간 단맛이 좀 나고요. 커피 맛이 좀 센 편이다 보니까 그냥 마냥 달달하게만 느껴지진 않고 약간 배전도 높은 카페라떼에 시럽 한 퍼프 넣은 정도? 그 밸런스가 되게 좋습니다. 어, 먹기 되게 괜찮아요. 어, 딱 시, 진짜 시럽 딱 한 펌프 정도 넣은 그런 맛인데 역시 파스구찌라고 해야 될까요? 딱 먹기 좋은 카페라떼 맛입니다.
어, 요거 제품 괜찮아요. 한번 드셔보시길 바라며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